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법 오승진입니다. 어린 시절엔 곱디곱던 어머니의 손이 세월을 더해가며 주름 가득하고 또 변형된 모습을 보곤 가슴이 아팠다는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아마도 생긴 대로 건강법 애청자분들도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흐르는 세월은 누구나 거역할 수 없는 자연의 이치죠. 하지만 세월이 주는 노화나 고통을 조금은 줄이며 건강하게 나이 드는 건 한의학으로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법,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의학적 치료를 주제로 함께 하는데요. 관절염 때문에 고통받고 계신 분들 오늘 시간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치료 사례를 통해 좀 더 알아볼 거예요. 조성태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박사님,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던 분 중에 잘 치료가 됐던 사례가 있나요?
네, 류마티스 환자들이 꽤 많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하고, 그마저도 치료되는 것이 아닌 병의 진행을 늦추고 또는 통증을 억제하는 정도 하는 약이죠. 그런데 기억나는 한 환자가 있는데요. 50대 환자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약을 먹기만 하면 쇼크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도저히 약을 먹지 못한다는 환자여서 특히 기억에 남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약도 제대로 못 드시고 상당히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증상이 어떠셨나요?
네, 이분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진단을 3년 전에 받았고 관절이 아픈 지는 10년 정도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측 두 번째 손가락부터 시작되었는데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으니 점점 퍼져서 지금 10손가락 다 안 좋고 손목, 무릎 거의 대부분 관절에 열이 나면서 아프다고 했습니다. 결국 3년 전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 약을 먹으면서 눈이 안 보이고 어지럽고 쇼크가 와서 약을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방치료를 위해서 찾아왔던 그런 환자가 되겠습니다.
네, 이 한 군데만 아파도 불편한데 모든 관절이 그렇다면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진단을 받은 환자도 한방으로 치료가 가능한가요?
네, 한의학에서도 류마티스 관절염은 난치, 말하자면 치료하기 어려운 병에 속하지만 그래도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찾으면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진단하고 치료하면 그 근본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한의학에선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의 체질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 환자의 생긴 모습은 어땠나요?
이 환자는 보통 날씬한 체형이었고 관골, 광대뼈가 좀 나온 게 특징이었는데요. 이 뼈가 크게 발달했다는 뜻입니다.
네, 이 광대뼈가 나온 분들도 많은데요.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네, 관골이 나온 것은 해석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분은 맥이 허맥이 나오면서 관골이 발달됐고, 또 손의 어제열에 푸른색을 띄었기 때문에, 손의 어제열이라는 것은 엄지손가락 뒷부분을 얘기합니다. 푸른색을 띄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분의 관골은 몸이 냉한 사람이다, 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류마티스 관절염도 결국은 냉한 체질의 특징적인 것에 의해서 병이 왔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보통 염증이라고 하면 열이 나는 걸 텐데 이 차서 염증이 생겼다고 하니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박사님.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모든 것은 양면성을 가지죠. 물론 더운 사람도 염증이 잘 생기지만 찬 사람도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염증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인체 내에는 염증이 생기려면 제어하는 물질들이 모이는데 찬 사람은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염증을 제어하는 작용이 약해지기 때문에 병이 생긴다는 이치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해가 쏙쏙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환자가 호소하는 다른 증상도 있었을까요?
류마티스 관절 질환 이외에도 초경이 19세 늦게 시작을 했고 손이 찬데 열이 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배고프면 기운이 없고 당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고 했고, 평소에 날씨가 후두면 몸이 안 좋은 날구지도 있었고 햇빛 알레르기 증상도 있었고 체력이 떨어지면 감기 걸린 듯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서 식사량이 적고 조금만 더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명치가 아프다, 혀옷이 안개 낀 듯이 노안처럼 눈이 침침하다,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호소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증상이 있으셨는데 어떻게 치료해 주셨나요?
이분은 차고 순환이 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초경도 늦고 소화 기능도 약한 사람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사지 관절로 순환을 시키기 위해서 계작지모탕이라는 약을 처방하였는데요.
여기에는 부자라는 약이 들어가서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시키고 뻣뻣해진 혈관 근육을 풀어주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거기에 관절이 열이 나고 아픈 염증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백호탕과 황련해독탕을 합방하였습니다.
네, 이 병이 어려운 만큼 처방도 복잡합니다.
아주 복잡하죠.
네, 치료 결과는 어땠습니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병이 어려운 병일수록 원인이 복잡하기 때문에 처방도 굉장히 복잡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난치죠. 이 약을 한 재 드시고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손가락 관절, 손목, 무릎 관절이 아프고 열이 나는 통증이 절반 정도나 줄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좋아하시던 기억이 나서 생생한데요. 양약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효과가 빠를 수 있느냐며 굉장히 만족해 하셨는데요. 이후로도 꾸준히 치료를 받으시면서 만족할 만한 성과가 있었던 사례지만 다 이런 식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빠른 효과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평생 약을 먹어야 하는 어려운 질환에 한의학적으로 치료를 함으로써 약을 끊을 수 있거나 줄일 수 있고 또 진통제 같은 약이 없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치료할 수 있음에 저는 한의학이 굉장히 가치가 있고 훌륭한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이 양약을 먹으면 쇼크까지 올 정도로 일상의 고통을 그대로 느끼셔야 하는 상황에서 이 체질을 통한 한방 치료를 통해 새로운 삶을 찾은 환자가 아닌가 싶은데요. 한의학에서도 어렵게 여겨지는 질환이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형상맥증, 이 네 가지 전문가의 진료를 통해 정확한 치료법이 내려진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한의학의 도움 꼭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